안녕하세요. 오늘은 뭔가 새해를 맞이해서 뭔가 신년의 계획, 목표 막 이런 거 세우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. 새해 계획 이런 거 어떻게 짜세요, 보통? 그냥 종이 하나 펴놓고 혹은 휴대폰에다가 아, 나 살 진짜 많이 쪘는데 야, 한 5kg 빼. 살 5kg 1월 1일부터 무조건 뺨. 그 다음에 나 요즘 책 너무 안 읽었어. 책 뭐 일주일에 한 권씩 차작 쓰고 약간 요런 식 아니신가요? 저는 되게 오랜 기간 해온 것들 중에 하나가 첫째, 테마 사람을 정한다. 주변에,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되게 위인들을 맨날 생각하잖아요. 진짜 본받고 싶은 사람들 골라라 하면은 존경받는 인물, 막 이순신 장군 막 이렇게 고르잖아요. 근데 이순신 장군은 제 주변에도 없고 제가 어떤 일이 닥쳤을 때 이순신 장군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를 좀 유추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분의 생각을. 그래서 저는 주로 테마 인간을 주변에서 찾아요. 근데 마침 제가 어제 박경림 언니를 만날 일이 있었는데 언니가 작년에 템플스테이를 다녀오셨는데 거기서 묵언수행을 한 달간 <laughs> 하다가 오셨대요. 네, 그래서 그런지 뭔가 선인의 기운이 굉장히 물씬 나는데 아, 언니는 어쩜 저렇게 자기 수양을 게을리 하지 않지? 그 생각이 들면서 오케이, 박경림 바로 당신이야. 나의 테마 인간이야. <laughs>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예요. 아, 제가 너무 부족한 게 많으니까 뭔가 좀 내가 되고 싶은 사람, 정말 저 사람 너무 닮고 싶다, 이런 사람을 하나 고르세요, 주변에서. 그런 다음에 이런 미국에는 그런 말이 있어요. WWJD. 그래서 What would Jesus do? 이래가지고 막 팔찌도 만들어가서 끼고 다니는데 What would Jesus do가 아니라 뭐 What would 박경림 언니 do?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혼자 테마를 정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경림 언니를 어쨌든 그 데블스 플랜 하면서 그때 룸메이트 생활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알고 지내다 보니까 언니의 언어, 말투, 성품 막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. 언니 어떤 점이 닮고 싶지? 테마 인간을 정한 다음에 그 테마 인간의 좋은 점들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경림 언니는 굉장히 말투에서 따뜻함이 느껴진다. 그럼 나는 말투가 좀 뾰족한데 조금 따뜻함을 더하고 싶다. 뭐 이런 목표가 세워지는 거죠. 그리고 언니는 이제 일기도 쓰시고요. 자기 전에 책도 되게 열심히 보세요. 그래서 아, 일기를 쓰고 책 읽는 거, 이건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조금은 좀 닮아가고 싶다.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는 건 전 힘들거든요. 띄엄띄엄은 잘하잖아요, 제가. <laughs> 그것도 살짝 따라해보고 싶다. 그런 생각도 들고, 언니가 묵언수행 얘기를 해줬는데 묵언수행이라는 게 말을 아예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필요 없는 말은 하지 말아라 라는 거래요. 근데 언니가 생각을 해보시니까 막상 무슨 말을 뱉으려고 하다가 이게 중요한 말인가 싶으면 대부분 안 중요해서 말을 안 하게 되더래요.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묵언수행이 되었다라고 하셨는데 저도 조금 묵언수행을 해야겠다 <laughs> 그런 생각이 깊이 들더라고요. 제가 약간 웃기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도 있어서 약간 웃기려고 약간 오버해서 말할 때가 있는데 그 오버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또 후회가 되는 거예요. 아, 내가 괜히 오버해가지고 그 사람이 나 진짜 그런 사람인 줄 알고 피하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제가 묵언수행을 뭐 방송할 때는 못하겠지만은 평소에 좀 해봐야겠다. 그리고 명명이랑 지내면서 화가 나도 명명이에게 이 말이 필요한 말인가 생각을 하면은 아, 아닐 거다. 분명히 아니거든요. 이거는 사실 명명이 잘못이 아니라 그냥 내가 그런 사람인 거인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그럼 참아야겠다. 근데 이제 그러다 대화가 없어질까 봐 <laughs> 걱정인데. 하여튼 묵언수행을 좀 해보고 싶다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테마 사람 혹은 인간, 테마 내가 닮고 싶고 존경하고 그런데 내 주변에 있어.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이 what would 경림 언니 do 했는데 기억이 안 나. 모르겠어. 그러면 또 언니에게 연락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언니 저 이런 고민이 있는데 언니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했을 때 언니가 실질적으로 또 알려주실 수 있고 진짜 친히 what would 경림 do를 알려줄 수 있는. 그래서 저는 딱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꼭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니어도 되고 뭐 아니면 하다못해 진짜 내가 좋아하는 요즘 분들은 막 아이돌이어도 돼요. 얼마나 또 성실하게 일을 합니까, 그 친구들이. 그래서 그런 뭔가 한 명을 정하고 나 이 사람처럼 예전에 막 원형적 사고 이런 거 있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장원영 씨가 나의 테마 인간이다. 이런 분들은 원형적 사고를 1년 동안 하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극한의 상황에서도 원형적 사고를 해보는 거죠. 그러면 확률적으로 한 100번에 한 몇십 번은 그래도 원형적 사고를 한다면 인생이 분명히 변하거든요. 이게 한 번으로는 안 변하지만은 1년 내내 해보시잖아요. 분명히 인생이 변하고 주변이 변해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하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테마송을 정해라. 아, 이 일을 하려고 했는데. 저는 인생에 좀 힘든 일이 있거나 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제가 약간 영화 주인공이 된 듯한 그런 생각을 상상을 하면서 제 영화에 걸맞는 영화 테마송을 골라요. 아직도 지금 완벽하게 고르지 못했는데 후보지는 하나 있는데 새로운 노래들, 뭐 동기부여에 좋은 노래들 이렇게 검색을 해요. 플레이리스트들을. 그 다음에 그런 거 틀어놓고 이렇게 일하고 뭐 하다가 귀에 딱 이 가사 내 마음을 대변해 주는 걸? 그러니까 이런 게 있으면은 그거를 테마송으로 잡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테마송은 사실 그 테마, 나의 테마 인간과 좀 비슷한 면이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이게 한 큰 나만의 트렌드, 테마가 이루어지잖아요. 그래서 테마 인간, 테마송 이걸 딱 두 가지만 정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뭔가 어떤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도 좀 예전이랑은 굉장히 다른 목표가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테마송 나 아직 못 정했는데 후보진 하나 있어요. 내 핸드폰에 저장해놨는데 이 노래인데요. 제목이 올해는 최고의 해가 될 거야. Confetti this year. 올해는 멋진 사람, 내가 원하는 그런 사람이 될 거다. 내 생애 최고의 해가 될 거다. 근데 이게 너무 뭐지? 너무 direct해서 사실 내가 좀 고민 중이야. 이게 너무 막 대놓고 막 this year 막 이러니까 약간 고민이 있어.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뭔가 테마송을 하나 정하면은 평소에 딱 지내면서 내 좀 우울할 때 테마송 딱 틀잖아? 그러면 확실히 좀 기분 전환이 돼. 맞아. 내가 올해 진짜 this year 내 생애 최고의 해가 될 거라는 테마송을 정했는데 우울해하지 말자. 또 일어나서 해보자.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. 그래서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 내가 제일 많이 들었던 노래는 그 제이슨 므라즈 노래 중에 일단 인트로가 되게 좋아. Make it mine이라는 거야. 내 걸로 만들어라. Wake up everyone. How can you sleep at a time like this unless the dreamer is the real you? 이렇게 시작해. 근데 이게 뭐냐면은 그 Wake up everyone, 모두 일어나라. How can you sleep at a time like this? 이런 시기에 잠이 오니? Unless the dreamer is the real you. 뭐 네 꿈속에 있는 그 인간이 네가 너가 아닌 이상 너 일어나라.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. 근데 하여튼 이거를 내가 아침에 출근할 때 딱 틀어. 그때 나 미국 살 때였는데 딱 틀면은 아무리 힘들게 일어났건 뭐 했건 뭐 전날 상사가 지을리을을 했던 나한테 쌍시옷을 했던 일단 딱 들으면서 Wake up every 이러면서 막 부왕 가는 거야. 막 이렇게 pump up 돼서 이제 직장에 들어가는 거야. 그런 테마송을 이제 정했었지. 근데 이런 거 해놓으면 되게 좋아. 너무너무 도움이 돼. 여러분 같이 한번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댓글 보고 막 이분은 왜 이걸 택했는지, 왜 이 노래를 택했는지 이런 거 좀 얘기해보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. 신년 계획 잘 세워보시고 계획이 없더라도 일단 큰 테마부터 나의 2025년도 나의 큰 테마, 나의 큰 트렌드는 무엇일 것인가 그걸 한번 정해보시면 되게 재밌는 한 해가 될 겁니다.